석방되는 조국 전 대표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도소 앞에 모였습니다. 정경심 교수가 감옥 생활을 했고 유죄의 증거가 최근에 무너졌습니다. 딸인 조민양의 세미나 참석을 확인하는 여러 증언과 고백이 나왔지만 애초에 윤석열 검찰과 조희대의 법원은 무죄 증거는 이유 없이 배척하고 유죄라는 결과를 정해놓고 사건을 그것에 꿰어 맞춰 놓았습니다. 검찰과 법원이 합작한 더러움의 결정판이 조국 일가족 도륙 사건입니다. 애초에 조국 전 대표는 사면을 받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검찰의 노라나 장단을 맞춘 언론과 법원이 일가족의 존엄을 짓밟은 사건이었습니다. 유죄의 증거를 깨트리는 무죄의 증거가 모두 배척되고 검사가 증거를 입증하지 못해도 증거를 받아주었습니다. 애매할 때는 피고인에게 이익이 가도록 한다는 것은 판사들에게는 대원칙인데 조희대가 이끄는 법원은 윤석열의 눈치를 받고 복종했습니다. 민주당이란 탈을 쓰고 아직도 일부가 남아있겠지만 조국 전 대표의 일가족은 당내 주도권을 가진 이낙연 일파의 욕심에 무너져야만 했습니다. 이낙연 일파에게 조국이나 이재명은 제거해야 할 경쟁자이거나 적에 불과했습니다. 강선우 의원이 황당한 상황으로 비슷하게 내몰리고 낙마하는 것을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참모들과 민주당 지도부 인사들에게 이천십구 년 조국 전 대표 일가족을 쳐내기 바빴던 정부 여당의 모습이 잠깐 동안 겹쳐 보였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강선우 의원을 감싸 안고도 당대표가 되는 모습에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 민주당 인사를 대하는 언론의 모습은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런 언론에 놀아나는 민주당 인사들의 모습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런 모습은 언론을 존중하는 모습이 아니라 언제든 언론의 먹잇감이 되겠다는 신호를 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조국 일가족이 사법테러로 사법살인을 당할 때 모두가 보았던 정부 여당의 모습이나 이재명 대통령이 단식 중에 체포동의안이 통과될 때 모두가 보았던 끔찍했던 민주당의 모습을 두 번 다시 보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최강욱 의원이 마중 나온 사람들과 인사하고 있습니다. 조국 전 대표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사면 복권된 사람입니다. 최강욱 전 의원만큼 일관되게 의리를 지키는 사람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 정말 필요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여전사 칭호가 잘 어울리는 박은정 의원의 모습이 보입니다. 뒤에 영상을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마중을 나왔습니다. 조국 전 대표가 교도소 문을 나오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부드럽고 지성적이던 모습이 많이 사라지고 구릿빛 얼굴에 강인함과 독기가 보였습니다. 조국 전 대표가 교도소에서 복역하면서 정치인으로 숙성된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생사대적을 하려고 작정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장내가 정돈되는 모습에서 조국 전 대표의 등장이 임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교도소의 문이 열렸습니다. 교도행정 공무원들과 정중한 인사를 나눕니다. 교도소를 나서는 발걸음에 힘이 실려 있습니다. 조국 전 대표의 지지자들이 환호성을 터뜨립니다. 교도소에 들어가기 전보다 젊어진 조국 전 대표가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네. 조금만, 네. 조금만, 네. 네, 조금만 조용히 해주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먼저 헌법적 결단을 내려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사면 복권을 위해서 탄원을 해주신 종교계 지도자분들, 시민사회 원로분들, 전직 국회의장님들, 그리고 국내외 학자 교수님들께도 인사드립니다. 저의 사면에 대해 비판의 말씀을 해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존경의 마음으로 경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사면 복권과 석방은 검찰권을 오남용해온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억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창당 때부터 지금까지 삼 년은 너무 길다, 검찰 독재 정권 조기 종식을 내걸고 윤석열 정권과 싸워왔습니다. 윤석열 일당은 내란이라는 반헌법적 폭거를 일으켰지만 국민에 의해서 격퇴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국민들의 투쟁, 저항의 산물입니다. 국민들의 주권 행사의 산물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님도 성공한 대통령이 되셔야 합니다. 미력이나마 저는 힘을 보태겠습니다. 현재 여전히 윤석열과 단절하지 못하고 윤석열을 비호하는 극우정당 국민의힘은 다시 한번 심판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민주진보진영은 더욱 단결하고 더욱 연대해야 합니다. 제가 자유를 찾은 지금부터 이 두 가지 과제를 위해서 힘을 쏟겠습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려운 시기 당을 이끌어주신 옆에 계신 김선민 우리 권한대행님, 또 서왕진 원내대표님을 포함한 지도부께 경의를, 경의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심야 시간에 이 먼 곳까지 와주신 당원 동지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도 고맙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이곳에서 깊은 성찰과 넓은 구상을 했습니다. 복당 조치가 이루어지면 더욱 겸허한 마음으로, 더욱 낮은 자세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정치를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비판, 반대, 비방 모두 다 받아 안으면서 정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도
아, 예.
대표님 저는 대표님, 대표님 저는 부산에서 왔습니다. 근데 전혀 피곤하지 않습니다. 대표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이고, 수고했네요. 마스크, 마스크 벗고 뭐, 마스크 벗고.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에 약속했던 쇄빙선의 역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이 아직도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사면 복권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신 조국 전 대표님 축하드립니다.